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코로나십구 한국, 중국, 일본 주요 뉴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오늘 질본 통계입니다. 한번 볼까요? 검사 수는 사십일만 건을 넘어섰군요. 하루 동안에 만 오천삼백칠십 건을 했습니다. 확진자는 백이십오 명이 늘어서 구천칠백팔십육 명이 됐군요. 글쎄요, 서울 경기는 아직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검역에서 열다섯 명이 나왔고요. 이제 좀 더 많이 줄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그 세 자릿수라 좀 불안합니다, 아직. <laughs> 자, 이거는 일본 어젯밤에 발표한 일본 집계입니다. 삼월 삼십일 확진자가 백칠십삼 명인데 검사가 이백육 건 뿐입니다. 일본은 정말 무섭습니다. 어떻게 전개가 될지 정말 무서운 공포영화 스릴러를 보는 기분이 듭니다. 피씨알 검사 합계는 이만 팔천구백육십육 건을 했군요. 아까 잠깐 집계를 조사했더니 우리나라의 딱 칠 점 공육 퍼센트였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열네 배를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인구 비례를 따지면 거의 사십분의 일도 안 하고 있는 셈입니다, 일본은. 자, 요거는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 오피셜입니다. 사십팔 명이 나왔는데 중국 국내는 한 명도 없고요. 해외 유입이 사십팔 명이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 중국 전문인데 중국 뉴스가 특별한 게 별로 안 나와서 요즘 일본 뉴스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일본 뉴스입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에 나온 도쿄도에 열세 명이 신규 확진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검사 수가 너무 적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도 역시 요미우리인데 같은 내용입니다. 도쿄도에 열세 명의 감염 확진자가 나왔다. 이건 요미우리 댓글인데 검사 수가 너무 적다. 검사 수가 적은 이유를 설명해달라. 그리고 밑에 댓글은 뭐냐면 감염 확인이 열세 명인데 언제 검사한 결과냐. <laughs> 자, 검사 수가 적은 이유는 뭐냐. 토요일, 일요일 검사하는 의료기관이 적어서 그런지 이유를 좀 알고 싶다. 그죠? 일본 정부는 정보를 숨기고 있습니다.
그래도 궁금해하고 있는 일본 시민들도 많지만 요거는 아 삼월 이십구일 겁니다. 삼월 이십구일 확진자가 백구십사 명이 나왔는데 이날 검사한 수는 이백구십육 명입니다. 백구십사 명이 확진자가 나왔으면 이 사람들의 밀접 접촉자 생각하면 최소한 열에서 백 배까지가 나올 수가 있는데 검사 수는 더 줄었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몇 명 했나 볼까요? 삼월 이십팔일 천사백오십구 명을 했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확진자 수가 늘면 검사자 수도 늘어야 정상이지만 일본은 그걸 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저도 이해가 안 가니 당연히 일본 시민들도 이해를, 이해가 안 가겠지요. 자, 이것도 요미우리 신문 졸업 축하식에서 크라스타 발생해서 네 명이 감염됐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아침 뉴스입니다. 오늘 아침 주요 뉴스 제가 뽑아놓은 건데, 아사히 신문은 뭐 별다른 얘기가 없었고 일본 매체는 집계하는 시간대가 다 달라서 확진자 검사자 수 그래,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중요한 건 검사자 수는 안 보여요. 어디를 봐도 확진자 수만 나오지 검사자 수는 안 나옵니다. 정말 이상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야지 검사자 비례해서 확진자가 얼마나 나오는지 알 수가 있는데 일본은 요걸 숨겨놔요. 언론들이. <laughs> 자, 이건 지지통신 무증상 감염자죠. 감염이 확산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건 교도통신입니다. 뭐 기준이 좀 다르지만 구십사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어제 기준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엔에이치케이 에, 뭐라고 해야 되나요? 반문화 <laughs> 반문화하는 장소에서 감염이 생기니까 가급적이면 가지 마십시오 라고 시정부에서 얘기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유흥에 가깝다고 할까요? 뭐 그런 데를 가지 말라는 당부의 말입니다.
제가 심심해서 한번 뽑아봤는데 일본 자료 삼월 이십삼일까지 확진자가 천팔십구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피씨알 검사자는 이만 명 정도. 삼월 이십사일 삼십구 명, 삼월 이십오일 육십오 명, 그리고 어제 그제가 백구십사 명, 백칠십삼 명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검사자 수입니다. 일본 언론에서, 일본, 일본 정부에서 감춰놓은 숫자. 물론 후생노동성 홈페이지에 가면 나와 있지만 요거를 언론에서 실어주지 않기 때문에 요걸 찾아서 보는 사람이 적다는 게 함정입니다. 자, 피씨알 검사 수는 삼월 이십사일 올림픽 연기 소식이 들리, 들려서 그런지 몰라도 사천구십 건으로 두 달 동안에 가장 많이 한, 가장 많이 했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날이요. 그래서 아, 일본이 좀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려나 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날 마이너스 구백구 건이 나왔습니다. 뭐 지-, 지방자치제 집계랑 맞추기 위해서 뺀 숫자라고 하더군요. 무슨 상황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 천육백오십, 그리고 삼월 이십칠일 천팔백삼십사 명, 그리고 삼월 이십팔일 천사백오십구 명, 한 천오백 원, 천오백 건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확진자는 백 명 정도씩 나오기 시작했고요. 자, 삼월 이십구일 날 백구십사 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검사가 늘어야 되는데 오히려 줄었습니다. 물론 주말이라 줄었다고 칩시다. 주말에는 아픈 사람이 안 생기는지 모르겠지만 이백구십육 건, 그리고 삼월 삼십일 날 이백육 건을 했습니다. 자, 일본은 검사하고 나서 며칠 후에, 몇 시간 후에 결과가 나오는지 모릅니다. 이 정보를 후생노동성에도 쥐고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삼백 명, 이백구십육 명, 거의 삼백 명 조사에서 백구십사 명, 거의 한 이백 명자, 삼분의 일이 확진자. 삼분의 일이 확진자라면 어마어마한 확률입니다. 요대로 보자면. 그리고 삼월 삼십일 날 이백육 명인데 확진자가 백칠십삼 명.
어마어마하죠, 비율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어제 열두 시부터 오늘 열두 시까지 집계는 오늘 저녁 오후 일곱 시 정도에 발표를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겠죠. 자, 모릅니다. 자, 일본은 하루 이틀 후에 나온다고 치면 요 백칠십삼 건은 아마 천사백오십구 건의 조사에서 나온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삼십사 건의 조사에서 백구십사 건이 나온 거죠. 이 비율대로라면 대충 십 퍼센트 정도가 확진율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 만 건으로 늘리면 천 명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처럼 만 건 정도를 하면 하루 천 명 이상씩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서운 얘기죠. 자, 일본은 천팔백육십육 명 확진자일 때 우리나라는 구천칠백팔십육 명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검사수입니다. 검사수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일본이 삼만 건 못할 때 우리나라는 사십일만 건을 했습니다. 비율은 칠 점 육 퍼센트. 우리나라가 열네 배 더 많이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비율. 일본은 중상자를 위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비율이 당연히 높아지지만 검사 수 자체가 워낙 적어서 일단 요 후생노동성 집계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두 배 반 정도의 높은 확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점 삼팔 퍼센트, 일본은 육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일본. 자, 그래프를 봐도 이해가 안 가시죠? 확진자가 늘었는데 검사자 수가 주는 이상한 현상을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도 간단히 코로나십구 한국, 중국, 일본 주요 뉴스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